자, 우리 본주님 현재 팔십이 레벨에 사만 칠천, 한 사백 정도 되시고요. 무기는 울베 단검에다가 구짜리 겨우살이, 공어 갑옷, 이건 실패하셨네. 황금 장갑에다가 용맹의 각반, 공어 신발, 칼날 망토, 그리고 육짜리 발키리 목걸이에다가 이짜리 겨울이 귀걸이, 스카디 나겔링, 천둥벨트, 칠 강짜리 호른, 육 강, 육 강, 오 강, 육 강, 오 강. 일단 요렇게 지금 끼고 있고, 아바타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마리가 있습니다. 어, 오늘 전설 아바타 도전할 거 있고, 그리고 전탈도 두 마리가 있고, 마찬가지로 한번 도전할 게 있고요. 그리고 무기영상 같은 경우도 영웅 도전 안 되고요. 음, 수집은 지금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자, 그리고 무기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육백 패키지. 이거 한 다음에, 이거 깐 다음에, 그리고 합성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산내기를 발해보자. 자, 일단 빠르게 떠줘야 돼. 야, 쳤다. 아, 제발 하나만 가져가자. 영웅이라도. 제발. 보랏빛. 아우, 까비. 자, 걸렸다. 자, 버저비터 진짜로 걸렸습니다. 여기서 진짜 뭐라 좀, 좀 나와줘야 돼. 영웅이라도. 제발. 아, 제발 보랏빛. 어, 걸렸다. 자, 눈 뜨면 됩니다. 여기서. 야, 씨. 아, 눈 좀 뜨지. 자, 그래도 마지막에 버저비터로 영웅 하나를 일단 가져갔습니다. 어우, 다행이다. 자, 짜투 여섯 개. 자, 뭐 합성 남았으니까 이제 합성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음, 장판이고 이제 이건 하나 부족하네. 자, 마지막 깔끔하게 성공. 요렇게 해가지고 육 트, 칠 트 가능. 칠 트 가능하고 업적을 챙길 수가 있나? 음, 업적 가져가네. 자, 업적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네 개 정도 떴으면 좋겠네요. 자, 고르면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재물을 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재물 들어갔고, 자, 두 번째 재물.
아하이. 자, 그래 그래. 일단은 떴고요. 세름 니르 이건 당연히 무조건 중복이고. 자, 무기 영상 육투 중에 두 개는 좀 빡센가? 그래, 욕심 버리자. 그냥 한 개만 노려봅시다. 한 개만. 자, 가보자. 쓰리, 투, 원. 아! 아! 야! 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좋나? 그래, 그래. 전설 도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조질 필요가 있어요. 그래, 그래. 자, 업적까지 챙겨가지고 일단은 무기 영상으로는 두 개 가져온 걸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장판인가? 어, 장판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십이 장판 일단 챙기셨고, 자, 아바타랑 탈것 한번 가보자. 아, 제발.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제 마지막 우리 컨텐츠인 것 같은데 유종의 미를 좀 거뒀으면 좋겠네요. 자, 전설업. 진짜 오늘 너무 안 떴거든. 지금 뜰 때가 지금 지났거든요. 우리 본주님 이번에 꼭 떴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마저 안 뜬다면은 진짜 뭔가 조금 막아놓은 것 같아. 이거 금손 모드는 탈 것 할 때 갈게요. 아, 제발 좀, 어, 좀 보자. 전설 좀. 자, 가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번쩍! 야, 오늘의 주인공은 본주님이었습니다. 아우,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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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자, 이거 뜨면서 전설 아바타가 세 개 있었거든요. 어, 축복 미쳤다. 야, 축복 지렸다. 우리 본주님. 아씨, 이거를 위해서 이게 뜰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야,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본주님.
음, 요거 받으면은 지금 사장판까지 챙기시면서 공격력 이랑 회피 이까지 깔끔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본주님이가 지금 어쌔신이란 말이야. 어쌔신. 어, 아! 전부 지금 어쌔신이네. 음, 근데 어떻게 이참에 한번 스나로 갈아타시는 것도, 어, 이참에 그냥 한번 갈아타시는 것도. 원거리 명중 구. 물론 원거리 컬렉을 좀 다시 하긴 해야 돼. 어, 이건 무조건 받아야지. 아, 열사활 사러 갑니까 우리 송탈님? 야, 우리 보주님 화끈하다. 어, 당장 열사활 사러 가신다고 하십니다. 그래 그래, 이거 축복은 써야지. 음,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진지하게 스나로 클치에 꼬고 현 어쌔신 유저가 진짜 강추드립니다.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탈 건 남았어. 아, 제발 요것도 뜨면은 좋겠다. 지금 끼고 있는 게 뭐냐? 가름에다가 안드라스. 그래, 탈 것 좀 바꿔주자. 우리 본주님 자가용 제가 요런 걸로 조금 바꿔줄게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걸로. 자, 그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구탄 판도 금방 들어갔지? 이번에는 금손 모드 가보자. 아, 제발. 아, 제발 가자, 가자. 탈 것까지. 전탈까지 나오면 구독 취소한다고요? <laughs> 어, 그래, 내 구치 하나를 걸고 그래도 떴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보자. 쓰리, 투, 원. 제발! 풀구나! 아헤, 욕심이었다. 그래 그래, 축복 나왔으면은 그래 그래, 이거는 뭐 그냥 양심적으로 일단은 그냥 가져가시고요. 이거 어떻게 할까? 전부 다 그냥 확장 받으면 되겠습니까? 이거 무기 영상도 장판 다 까시고, 이거 탈 것은 십사 돌리면은 거의 웬만하면은 장판에 깔리긴 깔리는데 이거 어떻게? 야, 구독자 하나 벌었다. 이거 어떻게, 이거 한 번 돌릴 수 있거든? 영탈 하나만 돌리라고? 그러면 세름님 이거 돌릴게요. 아, 제발. 장판!
이거는 좀 잘 나오는 거긴 한데. 에라이씨. 어, 중복 나왔어. 이거 그냥 다 받을까? 이거 받아가지고 그냥 리셋 두 번 줄였다고 생각하지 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확정. 그리고 확정. 자, 무기 영상도 확정. 확정. 자, 아바타 같은 경우도 축복으로 딱 확정. 야, 기가 막혔다. 야, 축복 미쳤다. 에. 자, 외형. 외형, 외형, 외형. 외형 딱 바꿔주면은, 야, 씨. 오, 멋있어, 멋있어. 자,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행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만 나가볼게요. 뿅.